마키의 캐드캐미.
안녕하세요. 마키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알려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CAT 이 급 준비를 하시면서 기출문제를 어디서 받나요? 라는 문의가 가끔 들어와요. 그래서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인터넷을 실행을 시키셔가지고요. 명령어 창에다가 그냥 한국생산성본부라고 치시면 돼요. 이렇게 치시면 사이트가 나오잖아요. 여기 제일 위에 뜨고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자격증 관련 페이지로 넘어가는 제일 메인 페이지가 보이거든요. 여기에서 제일 위쪽에 보면 자격 인증이라고 있죠. 이 인증을 클릭을 하고 들어가시면 요 밑에 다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자격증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두 번째에 CAT 실무능력평가 바로가기가 있는데 클릭을 하고 들어가시면 이제 거기에 대한 CAT 실무능력평가 관련된 메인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쭉 한번 켰으니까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CAT 실무능력평가라는 건 투디 캐드 응용 프로그램의 기능적 측면과 기초제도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과 기술을 평가하는 실무 중심의 자격 시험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부가적인 설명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쭉 보실 거는 이제 CAT 실무 능력 평가가 일 급과 이 급으로 나뉘는데요. 일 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쓰리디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쓰리디 모델 수정 및 투디 도면 추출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최적값, 투디 도면 디더블유지 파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이 문항을 보시면 쓰리디 모델 작성 후 체적 및 길이값 산출, 체적 및 길이값 제출을 해야 되는 부분이 구십 분 안에 모든 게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 급을 보시게 되면 이 차원 도면 작성 및 객체 및 치수 작성, 그리고 도면공간 배치 작성, 출력 부분까지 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일 급은 쓰리디를 해야 되는구나, 이 급은 투디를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합격 기준은요, 육십 점 이상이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응시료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일반 접수는, 일반 접수를 보시면 일 급은 육만 원, 이 급은 오만 원이 되어 있는데요. 내년부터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보시면 시험 시간이 있습니다. 둘 다 입시 시간 정해져 있고요. 구십 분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에 보시면 구십 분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구십 분 시험이라고 생각하시고 시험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요 응시료 부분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년부터 조금 변화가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공지사항을 좀 볼게요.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서 공지사항을 보시면 CAT 캐드 실무 능력평가 검정료 인상 및 이 급 난이도 상향 안내가 나와 있죠. 보시면 검정료가 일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일월 일일 접수하는 기준으로 인상이 되는데 일 급은 육만 육천 원, 이 급은 오만 오천 원, 한 십 퍼센트 정도 온다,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객체수, 연결점, 타원수 이렇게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 현재는 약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그러니까 객체수죠. 근데 상향이 되면 육십 개에서 팔십 개 정도 늘고요. 한 요 정도 차이가 난다고 말, 할 수가 있어요. 연결점 수는 평균 열다섯 개지만 이제 이십오 개 정도로 올릴 수 있고 열 개 정도 증가가 됐고요. 타원수는 약 영에서 한 개, 약 하, 근데 상향 후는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오니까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좀 이렇게 차이가 날 예정입니다. 확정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요. 우선 연습을 하실 때 타원 연습을 꼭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네요. 그러면 기출문제를 이제 어떻게 다운받느냐. 처음에 메인 화면이 이렇게 떴을 때 이때 여기 자료실이라는 데가 있어요. 자료실을 클릭하시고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쭉 지금 자료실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기출문제, 샘플 문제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걸 할지 설정하는 게 있는데 종목 전체는 캐드 실무 능력 평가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조건은 전체로 잡고 검색을 하시면 기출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원하시는 거 들어가셔서 파일 다운을 받으시게 되면 다운이 되고 있는 거 보여주시죠. 여기서 다운을 받고 저장되신 폴더에서 확인을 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출문제는 다운이 되고요. 제가 만약에 실행을 해서 보면 기출문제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럼 요거를 보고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아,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